자, 우리 자, 버렸기 때문에 자, 거듭 얘기하지만 자, 경찰들 빼주세요. 자, 빨리 빼주세요. 기자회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는 행위는 저희들이 용납 못합니다. 어떻게 합법적으로 지금 신고된 장소에 경찰들 배치해가지고 이렇게 위험한 기소하는 거예요. 어?
왜 일부러 체포시키려고요?
대한민국 경찰은 이렇게 해서 불법적으로 유지를 때문에 빨리 경찰들 빼세요.
일부러 체포시키려고 시비 거는 거예요, 지금? 어? 일부러 체포하려고 시비 거시냐고요?
자, 우리 그러지 않으면 저 안에 들어가서 기자회견하겠습니다. 국제회의장 앞에서 로비에서 기자회견하겠습니다. 자, 경찰들 다 빼세요.
폴리스 라인 안으로 들어가셔요.
아, 우리 들어가니까 경찰 빼라고!
들어가면 우리가 판단할 테니까 들어가셔요. 먼저.
들어가면 판단하신다고?
예, 알았어요.
아, 그러면 우리 들어갈 테니까 판단하세요. 빼든 말든.
앞에 로비에
지금 장난해?
관장님이 요 집회 신고 내셨으니까 책임지고 관리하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곳에서 평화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들어가셔요. 들어가면 우리가 판단할 테니까.
거기서 경찰
판단하는 게 아니라 우리 행동을 막아서지 말라고요. 들어가시라니까 빨리.
보이지 않는 것으로
들어갈 테니까 막아서지 말라고요. 여러분들이 집회 신고된 장소에서 우리는 집회를 최대한 보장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평화적으로
아니, 보장을 안 하면 막지 말아야 돼, 막는 건 보장해주는 게 아니라고!
자, 경찰들 빨리 빼세요. 이런 식으로 이지 떠는 거 절대로 용서 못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사실은 저기 제주 포럼 안에서 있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안보 장사꾼들이 와 있습니다. 이 안보 장사꾼들에게서 어떤 평화와 번영의 말이 나올 수 있을까요? 없죠.
제주평화포럼에 김황식 총리를 비롯한 정부 각료들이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신들 지금 이 나라를 책임지는 자들로서 부끄럽지 않아요? 왜? 국책사업이라는 이유로, 국가안보라는 이유로 대국민을 향한 사격을 펼치고 있습니까?
이제는 삼천동자도 다 알고 있어요. 민군 복합형 관광명항이 사격이라는 것을. 그리고 또 하나, 설령 해군기지라들, 해군기지가 과연 제주도 평화의 섬 제주도의 해군기지가 국가 안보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세계의 변화와 함께 하십시오. 안보에 대한 생각, 평화에 대한 생각, 군사기지에 대한 생각, 무기를 팔아먹을 수 있다는 생각, 미국에 빌붙어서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생각 버리십시오. 지금 이 회의는 잘못된 기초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번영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바로 이 자리에 오십시오. 여기 있는 분들과 대화하십시오.
올해로 제7회째를 맞는 국제포럼인 제주포럼은 평화와 번영의 동북아 공동체 건설을 그 목표로 하고 있다. 우리는 이 포럼 참석자들이 제주 해군기지가 야기할 동북아 해양의 군사화, 환경의 파괴, 그리고 주민 인권의 침해에 대해 진지하게 토론해 주기를 간절히 호소한다.
우리 윤상희 어르신하고 마을회장님하고 같이 해서 그 총리실에 의견서 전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Enforced against the will of the residents of 강정 Village. First, military port.
아니 왜 이러는데?
However, the Prime Minister himself has acknowledged
아니 의정과장하고 통화해서 지금 바로 내려오겠다고 빨리 들어오라는데.
저희가 지금 바로 확인했습니다.
우리 로비에 가가지고 거기까지 가서 우리가 뭐 지금 폭력 행사를 가는 자, 경찰들 빠지라고.
Also, it has served under civilian ship
아저씨, 빠져.
자, 일로 오세요. 왜? 내가 뭔데, 자식아? 우리 주민들이 가는 것도 아니고.
경찰이 뭐야, 너?
maritime security. The naval base construction is actually threatening the peace and prosperity of the region.
경찰들이 뛸 게 아니라니까. 경찰들이 못 느껴.
The government and Navy
어? 총리실 대변인이야?
경호하잖아요.
총리 대변인이야?
경호하잖아요. 아, 경호하잖아요.
의정과장하고 통화해서 들어가기로 했는데 뭐야?
future of South Korea-China relations, which will be marked by the 20th anniversary of good relations in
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 진짜.
2012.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또 끼어들 거 아니라니까.
Jeju Island, given
네가 왜 끼어들어, 네가.
자, 이거 다 찍어놔.
경찰이 왜 끼어들어?
다 찍어놔. 자, 의전과장하고 통화를 했는데 당신이 뭔데, 저?
양계장. 뭔데, 진짜.
정보기장이 뭔데 그래?
경호하잖아요, 지금.
무슨 경우야?
경호할 필요 없다고, 얘.
의전과장이 들어오라고 지금.
in designated Jeju as the World Peace Island.
아니, 왜 분란을 만들어내?
아니, 이거 전달. 야, 우리가 폭력을 하나 뭐 하나. 아, 이거 봐, 이거 봐.
참. 선생님, 지금 회의장 위로 올라가려는 것도 아니고 주는 것만 받고 그냥 돌아갈 거예요. 왜 시끄럽게 싸우게 만들어, 멍청하게. 어? 왜 시끄럽게 싸우게 만드냐고, 이 멍청하게. 어? 경찰이 왜 이렇게 멍청해, 진짜. 어? 그냥 주고 그냥 조용히 돌아오면 끝날 거 가지고, 어? 그냥 주고 조용히 돌아온다고요. 왜 싸움을 만들어, 도대체? 어?
저기 저 대표 아니면 뒤로 나와. 저 대표처럼 옆에서 붙지 말고. 대표처럼 옆에서 붙지 말라고.
아이, 진짜.
대표처럼
여보쇼, 사진 안 나온다. 사진 안 나온다고 비키라고. 진짜 경찰이 일부러 시비를 걸러 왔나 지금? 어? 일부러 시비를 걸러 왔어 경찰에. 어?
아니 그 저 작년에는 조용히 잘 봤더만 왜 오늘 저 경찰들이 나서가지고 이렇게 저 땡판 쳐?
이동민이 와가지고 그러네.
네? 의견서도 못 봤나? 어? 이게 나라야 이게? 어?
자식 눈 쳐다봐 자식아.
말씀 조심하십시오.
왜 조심해? 너한테 왜 조심 못해? 조심 안 해 너한테.
경찰이 경찰다워야지.
이 새끼 말이야. 너
너라니.
체포해, 체포해. 체포하셔. 체포하시라고.
조금만 해, 조금만 좀 작작하고. 너 주민들, 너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
당신 이름 뭐냐?
네가 알아?
왜 작년에 안 하던 짓을 올해 합니까?
저 이동민이 와서.
왜 당신들이 총리 경호원이요? 그리고 이미 다 의정과장하고 얘기해서
꺼지라고 진짜.
예, 저희 우리 강정 그 주민들 그 의견서를 그 총리님께 전해드리면서요. 한 가지 제가 부탁드릴 거 있습니다. 작년에도 저희들 총리님께 이렇게 와서 정중히 의견서를 전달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경찰들이 이렇게 와서 방해를 합니까? 저희들이 여기 폭도도 아니고 저희들 주민 삶을 저 총리님께 절실히 의견을 드리고 싶은 건데 지금 뭐 전부 경찰들 아닙니까? 저거 앞에서부터 저희들 우리 의사를 얘기하는 것들을 전부 방해하고 있어요. 이게 제 대한민국 경찰은 아니라는 것이죠. 저 총리님께서 이런 경찰들 하는 행태를 좀 지적을 하고 좀 경찰을 좀 제지 좀 시켜주십시오. 저희들 폭력스러워 오지 않았습니다. 저희들 의견 전달하러 왔습니다. 예, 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잘 전달해 주시고. 예.
부서장이 와가지고 이 경찰이
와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 됐습니다가 아니고 우리가 알아들 수 있는 합당을 해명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그리고 저 의정과장이 직접 내려서 받겠다고 해서 빨리 2, 3분 만에 들어오라고 하는데 들어올 때부터 왜 문제를 만들어요?
당신 분명히 복수한다고 이동민.
몸 조심하라고 그랬죠 저한테.
분명히 복수할 테니까.
동영상도 찍어놨어. 서장님 왜 나한테 찍냐며요. 찍는 이유를 내가 지금 설명해 주잖아요. 어?
몸 조심해요.
설명해 줄까요? 어? 아, 체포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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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도 체포한다고 그러고. 어? 아무 길에 서 있는 사람도 체포해가고. 어? 그래 몸 조심. 아니 협박하시오. 어? 그거 협박 아닌가요, 경찰서장님? 어?
당신 분명히 기억해.
진짜 멍청해 경찰들. 하여튼 그냥 조용히 그냥 주고 그냥 돌아오라고 하면 끝날 거 가지고 그냥 쓸데없이 그냥.
저희들은 그들이
이렇게 내내 싸우고 그러고 터미널로 왔는데 아무렇지도 않다 이거야. 아무렇지도 않아. 뭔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 시대나 박정희 때나 뭐 지금이나 이렇게 사람들이요, 아픈 것에 대한 그 뭐라고요, compassion, 어떤 동정심, 아픈 곳을 보면 좀 가슴이 찡하고 마음에 걸리고 하는 이 마음이 없는 이 사회는 희망이 없더라 이겁니다. 그런 아픈 마음이 있었기에 그 아픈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얘기죠. 이 아픈 마음이 있었기에 강정이까지 오잖아요. 그냥 아, 굉장히 아픈 곳이구나 하고 왔다가 돌아가지 못하고 눌러있는 이들이 40, 50명이 넘습니다. 그 이들은 평화활동가라고 우리는 하고, 정말입니다. 지금 제가 드린 말씀, 이런 그 동정심과 와서 참여하고 연대하는 마음, 이것이 이 사회를 구원할 수 있다 이겁니다.